물어보지 마세요. 내 나이 묻지 마세요. 흘러간 내 청춘 자랑도 없는데 여름의 숫자가 따라오네요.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라는 줄 몰랐더라. 세월아 가지를 말아라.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더라. 세월아 가지를 말아라. 세월아 가지를 말아라. 아이 좋아 좋아 좋아. 이제 우리 판매 사원들 다 들어오세요. 판매 사원들. 저희는 엿장시가 아니에요. 엿장시는 저 우리 저 모아식품이라고 대전에 유성에 공장이 있어요. 그야 그 사장이 엿장수고 우리는 엿 판매 사원. 판매 사원들 들어오세요. <laughs> 내가 어디로 엿장시로 보여? 그리고 나는 엿장수가 아니고 누가 엿장시냐? 우리 집에서 설록수 언니가 엿장수야. 딱 봐도 언니 왜 왔어? 언니 있었어? 언니 아니 엿장시. 아니 엿장시는 전라도고 멍청하게 경상도는 엿제이. 녹수 언니가 엿제이야. 저 언니가 어디냐면 김해거든. 언니 김해지 집이 딱 얼굴이 촌스럽게 생겼잖아. 딱 왜? 아이고 우리하고 딱 틀리잖아. 서울 강남하고 틀리잖아. 얼굴이 다. 어? 강남 얼굴 이 정도면 뭐 어때서? 내가 진짜 나이 먹어서 내가 이 각설이가 된 거지. 내가 그래도 20대 때 한때는 내가 날린 년이야 강남에서. 진짜로. 아, 나를 안 거쳐간 남자는 없을걸. 내가 서울 강남 룸사롱에서 얼굴 마담을 12년 동안 했거든. 진짜 딱 그래 보이잖아. <laughs> 이제 나이 처먹어가지고 밀려 밀려 이제 다방으로 갔다 노래방으로 갔다가 왜요? 어?
부산의 안월동? 그거 뭐 하는 데인데 그거 왜? 안월동이 뭐야? 하버지대학의 조지대학? 그런 대학도 있냐? 근데 부산의 안월동이 뭐야? 왜? 거기는 왜 뭔데? 그거 뭐예요 거기가? 몰라요? 안월동이 왜? 우리 부산에 우리 조팔자도 부산 영도인데? 잠자는 데야 거기가? 아, 서울 청량리로 말하면 588 이런데? 아, 어쩐지 이쁘더라. 공연 잘하잖아요. 정말 우리 녹수님이 은근히 아주 그 뭐 있잖아, 아궁이처럼 은근히 대표가면서 공연 잘하잖아. 저도 이번에는 메들리를 한번 해드리는데 옥남남아 한번 주세요. 옥남남아 요거 하고 장구치고 북치고 일단은 혼자 해서 박수 함성이 많이 나왔다. 두 사람 세 사람 보고 싶다 그러면은 내가 있다가 북치고 장구치고 끝나면 박수 함성을 막 모두 때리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뒤에 있는 저 새끼들 싹 데리고 나올게 내가. 늙은 놈, 여기서 늙은 놈 우리 단장님을 얘기하는 거예요. 늙은 놈, 젊은 놈, 찌그러진 놈, 찌그러진 놈도 있잖아 우리. 어? 소리 잘나게 고쳐놔서 북. <laughs> 우리 단장님은 그거야. 뭐지, 보수하는 사람. <laughs> 음향 세팅, 조명, 보수하는 사람이야. 못하는 게 없어. 깡가이버라고 혹시 들어보셨어? 깡가이버. 단장님이 깡가이버야. 깡통, 맥가이버. 자, 음악 가봅시다. 메들리 한번 해드리고 혼자서 북장구 한번 때릴게요. 차려. 경계! 박수! 라리라리라라라. 하이. 허야! 이제 모든 것을 다 주고도 모자란 나 가네 가네 떠나가네 오기가 가네. 연기처럼 바람처럼 내 영혼을 앗아간 여자, 내 젊음을 꺾어간 여자, 오이 남이 돼도 모자란다. 오가 아직도 사랑은 너 하나인데 사랑의 마침표를 눈물로 찍고 돌아서가는 이 오기야. 박수 안 치고 뭐하는겨? 좋고 좋고 아싸 아싸 아싸.
라리라리라리 저러러 나리라라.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서있네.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라니 남자라는 이름으로 묻어주고 지내 그 세월이 길어서. 감성 박수 감성 박수. 물 한번 먹고 어서 좋고 이별의 밤을 새고 바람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도 정을 주며 사랑했던 사람인데 소리치며 통곡한들 소용있나요? 가지고 사랑이란 바람인 것을 가거라 가거라 저 맞아 가거라. 아 가슴에 젖어든 남자의 눈물. 어허 아서 어서 나리라리라리라. 다같이 우리 전 국민의 애창곡 아미새를 다같이 불러봅시다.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여자 안 보고 싶고 보면 유호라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일. 다 같이 셋넷 아미새 한 번 더 좋아요. 아미새가 나를 울리다. 이름 사랑이다. 아미새야.